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강스템바이오텍 영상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캔들맨 오픈 카톡방인데요. 누르시고 비밀번호 1111, 예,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있는 방으로 곧장 넘어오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속인 적도 없고 말장난도 없다. 삼상 성공만 되면 쭉 간다 라는 식으로 이제 강스템바이오텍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은 지금 제가 이제 이 강스템을 이제 봤을 적에, 삼상 성공에 대한 어떤 그런 이제 자신감은 지금 출중하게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이제 다른 제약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자기네들이 성공할 것 같다라고 말을 하는 게 정상이지, 아, 이거 좀 잘 안 될 것 같은데요, 이렇게 말을 하는 거는 그건 좀 이상한 게 맞거든요. 예, <laughs> 그거는 좀 이상한 게 아니라 좀 아주 이상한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뭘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좀 달리 판단을 한다, 뭘 이렇게 한다, 이렇게 하기 이전에 지금의 흐름을 좀 돌아가는 상황을 이제 따져봤을 때 좀 나름대로 좀 잘 될 수 있겠다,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 이제 된다라는 거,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저한테는 이 강스템바이오텍이 굉장히 좀 주요하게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계속 이제 좀 모아가면은 괜찮지 않나. 지금은 좀 성공 80% 실패 20%를 염두에 뒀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이제 더 나는 저 위로 올라가겠다라고 이제 하려면 또 그런 흐름이 나올라 치면은 확실하게 임상 성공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. 예, 그게 아니고서는 이렇게 쭉 뭘 얘기를 해서 이렇게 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임상 3상 성공에 대한 어떤 그런 이제 긍정적인 판단이 훨씬 더 많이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제 국내 아토피 피부염 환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건데, 좀 대체적으로 이렇습니다. 보시게 되면 이제 국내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어떤 그런 이제 진료비 추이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아토피 피부염 병의원 방문 진료자 환자 수도 늘어나고 있고, 그리고 뭐 강스템바이오텍의 이제 국내 아토피 시장 매출액의 전망이 좀 이런 식으로 연평균 성장률이 100%대라고 하네요. 예, 뭐 CAGR이 이제 연평균 성장률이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되고 있고, 예, 뭐 이렇게 좀 예상 총 매출액이 이런 식으로 좀 나온다, 좀 이렇게도 보는데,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회사가 지금 세종한테 사실상 먹혔죠. 예, 오히려 저는 이게 더 긍정적이라고 봅니다. 왜냐면 이 친구들이 임상 실패할 것 같은 사이즈면은 안 들어와요. 예. 그리고 이 기술력 자체만으로도 좀 먹을 게 있겠다, 좀 먹을 게 좀 남아나겠다라는 이제 판단이 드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들어왔다라고 보는 편이 좀 맞고, 근데 뭐 강경선 씨는 뭐 세종이 여기 들어오는지 전혀 몰랐다 뭐 이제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뭐 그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고, 아직까지는 꽤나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, 일단은 뭐 6월쯤에 이제 임상 결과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생각을 해서 좀 잘 마무리되는 단계로 좀 이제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저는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네.